할렐루야. 7월 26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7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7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알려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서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의리보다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의 표제가 의리보다 믿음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사람에 대한 믿음, 또 우리 굉장히 신실한 선배에 대한 믿음, 또 우리가 동역자에 대한 믿음, 이런 믿음도 필요하지만 본질적으로 가장 큰 믿음 얘기를 할 때 로마서 10장 17절을 말하는 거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믿음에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했던 것이 아브라함 인생이 믿음의 조상이 된 그야말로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을 취했다는 거죠. 자, 오늘 사무엘상 23장 7절에서 14절 사이에 보면 여러분, 지금 오늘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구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7절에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의 왕국입니다. 사울의 첩자, 사울의 신하, 사울의 편에 서는 사람들이 곳곳마다 포진되어 있어요. 사실상 다윗이 잡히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사울에게 붙들려서 그는 어떤 면에서 보면 정적을 제거하는 그런 대상이 되어서 처참하게 죽임당할 수 있어요. 그랬더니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자, 우리는 이 표현을 보면서 한번 나를 돌이켜봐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쪽으로 중심 이동을 하지 않고 우리 스스로 변화를 거부하면서 하나님이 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후원자가 되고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가 되기를 바라는 믿음, 혹시 사울의 믿음이 아닐까요? 사울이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이런 말을 한다는 게 놀랍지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모른 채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는 존재로만 이용하면서 하나님을 종으로 부리고 있지는 않나요? 만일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만 산다면 나도 망하고 세상도 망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서만 비로소 나도 살고 함께 사는 겁니다. 예전에 Almighty God이라는 재미있는 영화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다 소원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다 응답해 줬더니 난리가 납니다. 한쪽은 불이, 한쪽은 비가, 한쪽은 폭우가, 한쪽은 기근이, 한쪽은 전부 이렇게 돼서 결국은 사람들이 각자 10인 10색, 100인 100색 다 요구하는 게 틀려서 지구는 망하게 된다는 그런 재미있는 스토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 모든 걸 주관하는 자, 사울 같은 이 태도가 오늘 우리 시대에 얼마나 깔려있는 자기본위 인본적 신앙입니까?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라고 도관에 든 쥐라는 거죠. 이젠 내 손에 붙잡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다윗은 이 위기의 소식을 듣고 여호와께 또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윗의 모든 위기 돌파의 근원적인 힘은 하나님께 묻는다는 데 있어요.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마귀는 무저갱에 들어가기까지 지금도 계속 살아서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계속 찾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기도가 쉬는 날 우리는 먹힐 수 있어요. 여기 보면 9절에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왜 에봇을 가져오죠? 에봇 안주머니 속에는 우림과 둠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묻는 돌이 있죠. 아마 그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하여 가져오라고 한 겁니다. 10절에 보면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하고 묻지 않습니까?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사울은 내려올 거고 오늘 그일라 사람들은 나를 그 사람들에게 나를 그들에게 넘겨주겠느냐 안 주겠느냐 하는 걸 하나님께 물은 겁니다. 내가 와서 지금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그들의 곡식도 보존하고 그들의 자녀들까지 구출해서 그일라 사람들을 보호해 줬잖아요. 그럼 그일라 사람들은 철저하게 다윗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의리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더 큰 이익을 위하여 의리를 헌신짝처럼 버릴 수 있더라. 그래서 배신이, 이 세상에서 배신이 계속해서 편만해 있는 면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12절에 다윗이 묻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이거 묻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대답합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듣고 나면 얼마나 참 허탈한 얘기입니까? 나는 목숨을 걸고 이들을 구원했건만 그들은 사울 앞에 또 다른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나를 잡아 넘길 거라는 얘기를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자, 이거 사람 몰라요. 여러분, 다윗은 평생에 걸쳐 그는 도피자입니다. 한번 다윗의 도피 여정을 지도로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보십시오. 다윗은 지금 오늘 사무엘상 21장에서 30장까지 다윗이 도피한 곳들이 바로 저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저 지도를 슬쩍 봐도 다윗이 안 가본 곳이 거의 없어요. 놀라운 섭리 아니에요? 다윗은 나중에 왕이 됐을 때 항상 전장에 가지 않아도 이미 그가 양떼를 칠 때 14년 동안 사울의 핍박을 피하여 도망다닐 때 이미 내 땅을 완전히 밟고 파악을 하고 지형, 지물, 높이, 깊이, 굴 다 알고 머리에 환하게 깨고 있는 최고의 전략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도망다니는 순간에 허망하게 인생을 허비하게 하지 않아요. 왕이 될 준비를 하게 하신 겁니다. 저걸 보면 사해바다 근처에 오늘 여기 보면 곳곳마다 움직이는 지역이 어떻습니까? 다윗이 아둘람에서 그가 다시 또 십으로, 마온으로, 엔게디로, 그리고 갈멜로, 가드로, 시글랏으로, 또 위쪽에 보면 기브아에서 라마에서 놉에서 가드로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서 전체 이스라엘 땅을 소위 요즘 우리 식으로 표현돼 손금 보듯 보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응답해 준 거죠. 그들이 너희를 넘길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을 때 다윗은 당연히 이제 그걸 알기 때문에 그일라를 떠나죠. 그래서 13절 보세요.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사울하고 부딪힐 이유가 없습니다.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도 가기를 그치니라. 잡으려다가 그친 겁니다. 14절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방금 지도 본 것처럼 이스라엘이 그렇게 큰 땅이 아니에요. 그렇게 광활한 땅이 아니에요. 어느 지역 하면 사울이 충분히 정규군을 가지고 다윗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600명이 움직이는 흔적들은 꽤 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계속 엇갈리게 하고 여기 피하고 저기 피하고 하면서 하나님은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았다. 우리 인생은 내가 얼마나 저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땅과 멀리 있느냐가 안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 안전합니다. 아주 가까이 있어도 대적은 나를 결코 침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아주 멀리 있어도 사탄은 언제든 나를 공략하여 넘어뜨릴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주 안에, 주님의 손에, 주님과 동행, 주님의 나의 방패가 되고 군대가 되는 것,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오늘 주님 안에 세상을 향하여 적진을 돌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주님 안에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